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정리할 단어는 five, 숫자 5입니다. 정의는 한 문장인데요. Five is, 5는 입니다. 자, 보어가 나와야겠죠? 숫자. 그 다음 that은 네, 우리가 여러 번 나오는데요. 네모 두 개, 관계, 뭐죠? 대명사. 그 다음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앞에 있는 명사인 number를 수식하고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니까 5는 뭐 후에 4 다음에 오는 그리고 뭐 전에 5 전에 오는, 그쵸? 4, 그러니까 숫자 4 다음에가 5, 그 다음 6 되기 전에 그 다음 5가 오니까 그걸 영어로 표현한 거죠. 어렵지 않죠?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5는 입니다. 숫자 뭐 하는 5는 comes 4 다음 그리고 6 전에 오는 숫자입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수고하셨습니다.